안녕하십니까, 주앵커입니다. 자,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님들, 오늘 두산의 종가 64,500원 기록을 했습니다. 어제 대비해서 2.87% 상승 마감을 보인 건데요. 자, 오늘 숫자만 놓고 보자면 단순히 조금 올랐네 하고 그냥 가볍게 넘기셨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말입니다. 그러시면 안 됐어요. 오늘 이 움직임 안에는 시장이 놓칠 수 없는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가 숨어 있었기 때문이에요. 왜냐? 자, 두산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난 몇 거래일 동안 계속 공매도와 수급이 엇갈리면서 흔들리고 조금은 안 좋은 모습도 우리에게 보여줬습니다. 자, 근데 이 자리에서 오늘 10월 1일인 수요일 오늘 자리에서 확실히 반전의 시그널을 보여줬기 때문에 오늘의 자리는 절대로 가벼이 여기면 안 됩니다. 그냥 반등이 아니라 드디어 두산의 방향성이 어떻게 나오는지 그걸 예고해주는 신호탄이 발사된 날이었어요. 자, 그리고 오늘요, 단순히 기술적 반등만이 중요한 게 아니라 SMR과 글로벌 원전 협력, 일본, 미국과 협약, CRM 혁신으로 글로벌 고객망 확대라는 큼직한 스토리들이 다 지금 일자로 짜여졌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자리에서 왜 지금 두산이 갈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주가와 비중까지 같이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왼쪽 아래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고요. 많은 분들이 볼 수 있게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10월 1일인 오늘을 맞아서 주앵커가 선물을 하나 준비했어요. 영상 끝에 마련해 두었으니 순차적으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빠르게 분봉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흐름이 조금 시작부터 출렁이었죠. 장 초반에 62,200원 긴가민가 하는 수치에서 시작을 했었다가 강하게 반등을 합니다. 오전 10시에 최고 65,600원까지 터치가 나와요. 변동성이 3,000원 넘게 움직인 하루였다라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조금 밀리면서 안착은 64,500원에 안착을 하게 돼요. 자, 그러면 이건 단순히 하루 반등으로 볼 게 아니라 최근에 있었던 며칠 동안 두산이 63,000원대 여기에서 지지 여부를 받고 계속해서 시험을 받았죠. 근데 오늘은 거래량이 동반된 상태에서 64,000원대 위로 자리를 잡았다는 거, 그것조차도 사실 상승과 하락, 그 뒤에 버텨주는 힘이 지지를 해줬기 때문에 마감을 했다. 그게 얼마? 64,000원 위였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아시겠지만요. 주식에서 중요한 게 오늘 얼마 올랐다 내렸다가 아니라 어떤 구간을 지켰느냐 못 지켰느냐로 나와요. 돌파했느냐. 이게 본질적이죠. 근데 오늘 두산은 지켜야 할 자리를 지켜냈고 돌파해줘야 되는 구간은 다시 바라보면서 올라가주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그걸 대체 누가 주도했을까요, 주주님들? 그걸 수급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요. 오늘 어마무시한 물량들이 나옵니다. 개인분들 298만 주 순매도가 나갔습니다. 그리고 그걸 외인 198만 주가 받아가고요. 기관 또한 78만 주로 받아가는 구조가 나왔습니다. 자, 이 구도가 뭘까요? 개인은 공포와 단기 차익 실현, 심리에 밀려서 던져버렸지만 이 외인과 기관은 그 물량을 싹 다 받아갔습니다. 이거 수급 주도권이 개인에서 외인과 기관으로 완전히 그냥 넘어가 버렸다라는 그 신호가 오늘 10월 1일의 자리에서 명확하게 나왔다라는 겁니다. 특히 이 외인들이 최근에 며칠 동안 어땠습니까? 매수도 분명 있었지만 매도도 같이 있었어요. 9월 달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근데 다시 강하게 순매수로 돌아서 버렸다라는 건요, 굉장히 고무적으로 보이는 자세고요. 기관도 오늘은 확실하게 태도를 보여줬습니다. 78만 주로요. 프로그램 매매를 더하면 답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프로그램 매매 오늘 251만 주가 붙었습니다. 증감만 놓고 보자면 281만 주가 들어온 거예요, 주주님들. 이런 날은 절대로 가볍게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 프로그램이 이렇게까지 강하게 들어왔다라는 건요, 시장의 시스템 자금이 두산을 단기 반등, 차트로 보자면 여기서 그냥 조그만 반등이다 이렇게 바라보는 게 아니라 다시 한번 완전 위로 끌고 가야 될 종목으로 판단을 끝냈다, 그렇게 봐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우리가 거리껴야 되는 거 하나가 있죠. 공매도. 얘는 지금 어땠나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오늘 매매 비중 완전히 끝났죠. 0.65%, 0.65%. 평균가 64,600원입니다. 공매도 평균가랑 사실상 종가랑 맞닿아 있죠. 즉 지금 숏 세력은요, 이미 단기 수익권에서 벗어나서 압박을 받을 수 있는 구간까지 눈앞까지 왔다는 겁니다. 공매도 잔량 자체는 분명히 높은 게 맞습니다. 1826만 주니까요. 근데 평균 단가랑 주가가 이렇게 근접한 상황, 그리고 오늘 매매 비중을 0.6으로 소극적으로 가져갔다는 거. 이거는요, 주주님들, 당장 내일 자리에서 강한 양봉 하나만 생긴다면 그대로 숏 커버링 랠리로 이어질 수 있는 자리가 형성이 됐다라는 거예요, 주주님들. 아시겠지만 숏 세력들은요, 이길 때는 강합니다. 근데 무너지기 시작하면요, 끝도 없이 무너져요. 전형적인 강강약약이죠, 얘네. 근데 오늘 두산의 경우 양봉 하나가 바로 그 전환점의 신호가 되어준다. 그 말입니다, 주주님들. 그리고 단순히 차트랑 이 수급 내용만 좋다고 주앵커가 막 좋다 좋다 하는 게 아니고요. 그동안에 두산이 쌓아왔었던 모든 내용들, 크나큰 큼지막한 녀석들 있잖아요. 일단 몇 가지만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SMR 이거 빼놓을 수가 절대 없는데 여러 차례 이미 말씀드렸습니다. 일단 향후 10년 동안은 SMR 시장이 연평균 31% 이상 성장률이 예상된다고 내놨어요. 단순한 전망이 아니라 각 국의 탄소 중립 목표를 맞추기 위해서 이거는 필연적으로 가야 하는 길입니다. 태양광, 풍력 이런 것만으로는 한계가 분명하기 때문에 그러면 결국 안정적인 베이스로도 전원이 필요한데 그 답이 바로 SMR로 들어가는 겁니다. 근데 그 수혜를 가장 직접적으로 받는 게 우리의 두산일 수밖에 없다. 왜? 제작, 기술, 공급, 글로벌 네트워크 모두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SMR이 성장할수록 두산의 매출은 기하급수적으로 폭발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근데 그 SMR 이후에 미국과 원전 협력까지 있죠. 다 아시지만 지금 미국이 러시아 원전 의존도를 줄이기 위해서 동맹국들과 원전 생태계를 다시 한번 판을 짜고 있습니다. 근데 그 핵심 파트너 중에 하나가 바로 누구? 우리의 두산이다라는 거죠. 미국 뭐 웨스팅하우스, 뭐 뉴스케일 이런 업체들과 이미 두산 깊게 들어가 있습니다. 협력 중이죠. 근데 여기서 미국 정부 큰 차원의 정책 지원까지 추가로 나오게 된다면 두산은 단순한 하청 그런 기업이 아니고요. 글로벌 원전 핵심의 공급망으로 올라서게 됩니다. 자, 그리고 어제 엊그제 나왔던 뉴스죠. 일본과의 협력이 갑자기 나왔습니다. 최근 일본 정부와 기업 관계자들이 직접 창원 공장을 방문을 했죠. 자, 근데 이거 단순히 의례적으로 방문하는 걸까요? 심심해서 왔을 거예요, 이 사람들이? 아닙니다. 일본도 원전 재가동과 신규 건설을 확대하려는 그 상황이에요. 근데 지금 거기서 두산의 기술력을 직접 확인하고 협력의 폭을 넓히려고 하는 움직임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기사로, 말로 아니요. 행동으로, 창원 공장 방문으로. 자, 그리고 이거는 두산의 주주님들만 알고 계십시오. CRM. 이 혁신 이거. 이게 사실 뉴스에서 많이 부각되지 않았던 뉴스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중 하나인데 두산이 고객관리 시스템을 글로벌 차원에서 완전 재편을 했어요. 단순히 이거 가지고 뭐 영업의 효율을 높이겠다 이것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 발전사, 에너지 기업을 고객 풀에 실시간으로 연결하는 구조를 만들어 버렸습니다. 그러면 이게 완성되면 어떻게 될까요? 두산이 글로벌 원전 에너지 시장에서 단순한 공급자가 아니라 중간인 허브까지 맡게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주주님들, 이런 굵직한 걸 주앵커가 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한 말씀 드려볼게요.
대체 지금이 왜 중요할까요? 그렇다면 왜? 두산의 상승은요, 단순히 하루 반등으로 끝나고 시작되는 게 아닙니다. 지금 자리는 수급이 바뀌었고 그 수급을 따라 프로그램이 들어왔고 공매도가 크게 흔들리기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기존에 있었던 커나큰 이슈에 더불어 SMR 성장되었다는 거, 미국의 협력, 일본의 협력, CRM 혁신, 원전의 허브, 그런 스토리가 맞물려 있습니다. 이런 날은요, 당장 내일 몇 프로 오를까 전전긍긍 하시는 게 아니라, 아, 오케이, 이제부터 두산이 다시 중장기 추세를 탈 준비가 됐는가, 지금인가, 이걸 물음표로 던지시고 답을 얻어가시는 게 맞습니다. 근데 그 시그널이 오늘 명확하게 나왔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주의사항만 좀 말씀드릴게요. 단기적으로 63,000원 지지선을 확인하고 위로는 66,000원 내일 자리겠죠. 바로 이 돌파 여부를 좀 봐주셔야 됩니다. 이 구간만 돌파가 되면 다시 7만원 재진입은요, 시간 문제예요, 주주님들. 중장기적으로는 이미 SMR과 글로벌 원전 협력 스토리가 계속해서 남아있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같은 이 조정이 왔었던 구간에서 분할 매수 바로 크게 짜주셔야 되고요. 비중을 나와서 물량까지 싹 다 받아가 주셔야 돼요, 주주님들. 근데 이 모든 걸 혼자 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앵커가 같이 보자고 말씀을 감히 드려볼게요. 주앵커는 말로만 한 게 아니라 영상만 찍는 사람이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상단에 보시면요, 주앵커 개인 번호가 잠시만 노출이 되고 있습니다. 2991-8867, 여기로 두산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은요, 주앵커가 먼저 같이 보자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당연하게 무료로 연락을 드려보겠습니다. 근데 우리 두산 시청자분들, 무료가 중요한 게 아니죠. 주앵커의 실력이 진짜 이 사람이 있는가가 중요하시잖아요. 얼마나 자신 있으면 저러나 저 사람은. 그걸 주앵커가 얼마나 잘하는지 행동으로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두산에 얼마나 많은 자료를 보고 있고 어떤 플랜을 짜고 있고 어떻게 할 예정인지 그걸 보여드리겠습니다. 두산이라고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이 해당되시고요. 오늘 두산 내용이 마음에 드신 분들은 왼쪽 아래, 여기 왼쪽 아래 보시면 구독과 좋아요가 있습니다. 아마 깜빡하셨을 거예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주앵커가 말씀드렸던 이 선물, 직전에 드렸던 선물은 종목이었는데 그 종목의 실제 차트와 어떻게 됐는지까지 보여드리고 오늘의 선물 증정식까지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화면을 바꿔서 바로 차트 먼저 보여드릴게요. 아, 죄송합니다.
자, 이게 주앵커가 실제로 봤던 종목인데요. 매집을 통해서 볼 수 있었던 선물이었습니다. 미리 적어드리지만 이게 아니었어요. 종목의 이름이 바로 상지건설인데요. 갑자기 왜 상지? 이거 대선주잖아. 자, 아닙니다. 주앵커가 실제로 3월부터 보고 4월 8일에 유튜브 업로드를 그냥 해버렸던 종목이에요. 왜 했느냐? 실력 검증을 보여주겠다. 타이밍 제대로 잡았고 자리 선점 지금 하셔서 주앵커가 말씀드릴 때 내 계좌 rebalancing 먼저 시키고 그리고 나서 제 말씀을 들어보셔라. 이렇게 배짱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실제로 그 영상이 있기 때문에 잠시만 한번 봐볼게요.
자, 그러면 이 시장이 뒤흔들 만한 자리이기 때문에 조금 더 빠르게 자리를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선점해야지 내 계좌가 커지겠죠. 당연히. 왜? 수익이 커지니까요.
자, 이렇게 주앵커가 당연하고도 건방진 말씀까지 드렸습니다. 언짢으셨다면 사과드리는데요. 주앵커가 자리 선점하셔라. 수익이 늘어날 거다. 배경까지 살짝 말씀을 드렸습니다. 언제? 4월 8일에. 그렇다면 주가는 얼마? 11,000원일 때 그냥 유튜브 업로드를 해버렸어요. 이게 두 번째 영상입니다. 자, 그런데 이때 주앵커 말씀 듣고 한 500이라도 담아볼까 하셨던 분들이요. 실제로 4배 수익을 넘게 가져가셨어요. 500만 원이 아니라 500이 2천만 원이 되는 자리였고요. 그리고 실제로 주앵커가 영상을 찍으면서 느꼈던 거, 정말 중요한 거, 언제 이걸 처음 말씀드렸다고 했죠? 받고 바로 이 자리에서 봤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때 주가가 아무리 높아봐야 4,000원밖에 안 할 때예요. 4,000원. 근데 기억하시겠지만 이거 얼마까지 올라갑니까, 주주님들? 56,000원까지 올라갔어요. 몇 배 상승? 16배 상승을 실제로 해냈고 봤던 종목이다라는 겁니다. 내 시드가 1,000만 원이었던 게요. 1억 6천이 되는 자리였고요. 내가 1억이 있던 시드가 16억이 되는 자리였습니다. 이거 세금 걱정을 해야 되는 자리였어요. 실제로 주앵커가 우스갯소리로 부동산 할 때가 아니라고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이걸 주앵커가 실력 검증하겠다고 그냥 보여드리고 유튜브 업로드 해버리고 그랬던 종목이에요. 그리고 지금 우리 주주님들에게 선물로 드릴 종목도 똑같습니다. 자, 지금 공개하겠습니다. 바로 이 종목. 주앵커가 매집 포착을 한 종목이고요. 강력한 상승 파동, 지지라인 체크와 바닥 확인까지 매일 모니터 앞에 앉아서 하고 있습니다. 목표 수익률, 앞에 있었던 상지건설처럼 이 흐름이 끊기지 않는다면 그 이상을 바라보게 될 거예요. 자, 미리 말씀드릴게요. 매집이라고 지금 주앵커 개인 번호로 2991-8867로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은요, 공정하게 주앵커가 실력 검증을 위해서 당연히 무료로 연락을 드려보게 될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주의사항.
앞에 상지건설을 주앵커가 말씀드렸을 때 우리 직장인분들과 자영업자분들이 가장 많으셨는데 그때 나뉘어져요. 무엇으로 나뉘어지냐? 주앵커가 알려드렸으니까 따라가겠다고 하시는 분들과 내가 그 섹터를 진짜 아무것도 모르니까 난 그냥 구경만 할래, 이렇게 나뉘어져요. 그리고 이렇게 나뉘어지신 분들은 실제로 계좌의 사이즈와 성장률이 하늘과 땅 차이만큼 나버립니다. 누군가는 통장에 2천밖에 없던 게 2억이 남게 되고요. 누군가는 원래 2억이었던 자리가 1억까지 줄어들게 됩니다. 이걸 주앵커는 실제로 너무너무 많이 봤어요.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단호하게 드리겠습니다. 지금 주앵커에게 매집이라고 남겨주신 분들 있을 겁니다. 남겨주신 분들은요, 주앵커가 또 무언가를 말씀드리게 될 거예요. 그때 따라오시게 되는 분들과 몰라서 또 관망만 하시겠다고 하시는 분들로 나뉘어질 겁니다. 그리고 그 나뉘어진 건요, 내 계좌의 성장과 크기를 좌지우지하게 될 거예요. 주앵커는 자신이 있기 때문에, 전례가 있기 때문에 말씀드립니다. 주앵커가 자신하는 매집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요, 왼쪽 아래 구독과 좋아요 깜빡하신 분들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고요. 앞에 있었던 두산이 난 좀 더 궁금해 라고 하시면 두산이라고 남겨주시고요. 주앵커가 말씀드렸던 매집이 대체 뭘까 궁금하다 하시면은 매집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까지 주앵커였습니다. 감사합니다.